다음 것도 해볼게. 방금 몇 번 했지? 80번? 85번 한번 해볼게. 85번. 숙제를 얼마나 내면 되지? 한 80문제 되면 되나? 그럼 120번까지 해보면 되겠네.
120번이 없는데.
그냥 하는 말이지. 진짜 해보려고? 자, 얘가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K값의 범위가 알파부터 베타까지라고 돼 있어. 위에 거는 내가 그냥 쓸 수가 있는 거지. 그치? 요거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밑에다 풀어볼게. 그럼 x 4, 3 쓰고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x 마이너스 4에 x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4니까 0보다 크다면 이쪽이지? 그래서 이거를 수직선에다가 찍어보면은, 수직선에 찍어보면 마이너스 3 그리고 4, 자, 이렇게 될 거야, 그치? 근데 요것도 인수분해를 할 수 있거든? 요 k랑 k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되는 거지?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, 그치? <clears throat> 그러면 정확하게 나올 거야. 그럼 x 마이너스 k에 x 마이너스의 k 플러스 2 얘가 0보다 작다. 이렇게 되는 거지? 근데 k랑 k 플러스 2는 대소관계가 확실하잖아, 그치?
네.
<clears throat> 됐어? 그리고 아래로 볼록 그리고 0보다 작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? k부터 어디까지? K 플러스 2까지, 그치? 그냥 여기다가 바로 그릴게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게 해를 갖지 않으려면 딱 이렇게 들어가면 해를 갖지 않는 거지. 겹치지 않으니까, 그치?
네.
자, 그렇게 치면 요거 두 개의 대소관계를 보면 되고 요 두 개의 대소관계를 보면 될 것 같아, 그치? 그럼 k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?
네.
<coughs> 같아도 되지? 얘네들이 겹쳐 있다고 해도 둘 다 비어있기 때문에 근은 없는 거야, 그치?
네.
그래서 여기 등호 들어가는 거고 k 플러스 2도 마찬가지. 4가 돼도 괜찮지? 겹치는 거 없어, 그래도.
네.
<clears throat> 그럼 이 두 개를 풀어주면 이건 k가 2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우리가 k 범위를 잡아줄 수가 있다. 이런 스타일의 문제 중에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도 꽤 많아. 그치? 수직선에서 잘 움직여서 푸는 거. <clears throat> 근데 요거는 그런 문제에서는 뭐 가장 쉬운 편에 속하는 문제니까 이런 거 못 풀면 안 되겠지, 그치? 뭐 다 비슷한 것 같아, 보면. 다 비슷한 것 같아. 그 92번까지는 다 비슷하지. 위에 거 아래 거 둘 다 인수분해 해서 찾으면 되고. 그치? 근데 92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 91번까지는 대체로 한쪽이 고정돼 있잖아, 그치?
네.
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한쪽이 다 구할 수 있는 값인데 92번은 뭐야? 둘 다 고정되어 있지 않지, 근이, 그치?
네.
그러니까 얘도 만약에 얘도 K로 표현되어 있으면 얘도 K로 표현되어 있고 이 둘 다 K로 표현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, 그치?
네.
맞지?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대소관계 잘 잡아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풀고. 네, 93번 같은 경우 한번 봐볼게. 93번. 93번 같은 경우에는 그 얘가 뭐라고 했냐면 둔각 삼각형이야. 이것도 시험에 나오면 잘 틀리는데 이거는 그나마 친절하게 문제 숫자를 줬네. <clears throat> 너네 둔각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 있지. 그게 뭐야? 이게 같으면 무슨 삼각형?
직각삼각.
얘가 크면?
대각.
얘가 크면?
둔각.
그치? 그러니까 너네 이거에 꽂혀갖고 이거 풀고 그냥 딱 틀리지. 그치?
네.
맞아? 그것만 쓰면 안 되고 이거는 우리가 둔각의 조건을 쓴 거야. 그 삼각형의 조건도 써야 될 거 아니야.
그냥 삼각. 네.
삼각형의 조건은 뭔데?
제일 긴 변이 나머지 두 변보다.
가장 긴 변이 다른 두 변을 더했을 때보다 작아야 된다.
이거 써야 돼. 안 써서 틀린 경우 되게 많거든.
네.
그리고 이거는 봐봐. 이 문제가 숫자를 좀 쉽게 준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별 두 개짜리가 아니고 진짜 한 개짜리잖아.
네.
만약에 별 두 개짜리가 되면 얘네들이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면 여기 이렇게 바뀌어. 이런 식으로.
아.
그럼 누가 큰지 알 수가 없지.
네.
누가 큰지 알 수 있어, 없어?
없어요.
자, 이거는 케이스 분리해서 풀어야 돼. 알겠지? 그러니까 얘가 제일 클 때, 그리고 두 번째 얘가 제일 클 때. 그러면은 우리가 부등식이 3개짜리 연립을 하는 거야.
네.
3개짜리, 얘는 이거랑 이거 연립하니까 두 개인 거고, 이거까지 해주면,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제일 큰 경우를 봐봐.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제일 큰 경우라고 한다면 이거를 풀었을 때 x 범위가 또 나오잖아, 그치?
네.
맞지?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3개짜리 연립방정식 부등식을 풀게 되는 거야, 그치?
네.
알겠지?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하고 있어야 된다. 자, 일단은 숙제를 해오는데 활용은 뭐 그냥 하면 되고.
네.
자, 어디까지 해오느냐면
95.
실근의 부호는 수업을 또 한번 해야 되는 거니까
95.
104번까지 합시다.
네.
104번까지. 됐지?
네.
104번까지. 그 뒤에 그 실근의 부호랑 실근의 분리는 우리가 수업을 한 번 더 해야 된다. 한 번 더 할 거야.